안녕, 탄탄쌤이야.
안녕. 오늘은 지난번에 업로드된 사과랑 깃털 개체묘사 채색편이에요. 지금 사과 반쪽알이 난 거 노란색으로 먼저 채색해주고 계신데 딱히 특별한 꿀팁은 없죠?
네.
그냥 우선 칠하는 거죠?
음, 어, 칠하기는 하는데 조금 결을 맞춰준 건 있어요.
네.
그래서 이거 보면은 사과 잘릴 때 살짝 꿀 배었다고 하죠?
음, 네. 아, 맞아요. 그라데이션이 살짝 있죠.
네, 네, 그래서 그거대로 꿀사과 그거를 보고 내가 해가지고 어, 이렇게 결 따라서 갈피를 주면서 이렇게 방사형으로 채색을 해줬어.
꿀사과. 네. 그게 맛있죠. 음.
음, 그렇게 해주고 지금 저 안쪽에 있는 노란색도 바로바로 찝어 들어가고 너무 쫀쫀하게 해서
음. 근데 지금 저 부분은 사과 껍질 부분인데 노란색으로 밑톤을 깔아주시고 계시는데 이건 왜 이렇게 하는 거예요?
어, 일단은 나는 개인적으로 레드를 그냥 써서 막 물 풀고 그렇게 쓰는 거 안 좋아해. 왜냐면 그렇게 하면 덩어리감이 안 산다 그래야 되나? 좀 시스루처럼 비쳐가지고 힘이 없어 보여.
음,
나는 단단하고 힘 있어 보이는 그림을 좋아해서 옐로우를 저렇게 깔아주고, 그리고 사과 보면은 옐로우 빛이 돌아. 어, 베이스에 밑에.
맞아요, 맞아요.
그래서 그런 것도 해주려고 깔아줬어.
음. 아, 그러면은 노란색에서 빨강으로 넘어가는 톤들을 다 써주는 거예요?
음.
이렇게 주황색 써주는 것처럼?
그치? 그래서 바로 레드로 넘어가면은 아무래도 갈필로 한다 해도 어색하니까 중간에 저렇게 오렌지 빛으로 한번 중간 톤을 잡아주고 그 다음에 점점 진한 레드로 해주는데, 이 사과 보면은 되게 톤이 다양해.
음. 어.
생각보다 중간중간 톤도 많이 쪼개지고, 그래서 그런 걸 표현하기 위해서 저렇게 계속 갈필 해주면서 중간중간 끊어주고 계속 툭툭 쳐주면서 진행을 해줬어. 다양한 터치로.
아, 그러네요. 애초에 약간 사과 결을 살려서 묘사하는 것처럼 좀 해주고 계시네요.
음, 맞아. 그래서 스케치 영상에서 말했지. 그 가이드 선을 그려준다고.
네.
어, 그것처럼 그 선에 맞춰서, 그 투시에 맞춰서, 그 방사형에 맞춰서 터치를 많이 해줘야 그 사과 특유의 결이 표현되면서 이뻐. 음. 사과 껍데기 보면은 알잖아. 약간 얼룩덜룩한 거 많고 점박이 많고 그런 거 같이 표현해주면서 덩어리를 잡아준 거지.
네.
그래서 내가 붓터치 남는 걸 좋아해. 아, 내가 이 말도 엄청 많이 했던 것 같은데 붓질 남는 거 신경 쓰지 말라고.
음. 맞아, 맞아, 맞아.
나는 그래서 일부러 저렇게 붓질 남기는 거 엄청 좋아하거든.
음, 그라데이션에 집착하지 말라고.
음, 맞아. 그라데이션 집착해가지고 사과 다 밀어버리는 친구들 있지. 내가 학원에서 봤어. 그런 친구, <laughs> 그런 친구들 밀지 말고 묘사로 남겨가면서 하자. 어, 밀면은 그거 나중에 또 막 묘사해야 되고, 어, 그리고 만약 묘사 그러고서 안 해주잖아?
음. 어차피 묘사해야 되는데.
그럼 사과 같지가 않아.
맞아.
음.
플라스틱 공 같을 것 같아요.
맞아, 맞아, 맞아. 이렇게 해서 이제 퍼머넌트 레드까지 써주면서 바로바로 저렇게 쫀득하게 찝어줘. 어.
진짜 물감 엄청 쫀득쫀득해 보여요, 지금.
좀, 음, 어, 쫀득쫀득하게 찝어주는 게 아주 포인트.
음.
선생님 혹시 지금 개체가 지금 두 개 이상인 거잖아요. 시험장에 갔을 때 보통 개체가 기초 디자인 두세 개가 나오는데 선생님이 하실 때는 예를 들면 사과를 먼저 다 끝내놓고 깃털을 들어간다든지 이렇게 진행을 하는 게 맞을까요?
네. 음.
아니면은 좀 전체적으로 진행하는 게 맞을까요?
음.
왜냐면 이 깃털이랑 사과 같은 경우에도 색깔이 완전 다른 물체잖아요.
음. 음.
그럴 때 팔레트도 다시 조색해야 되고 막 이러니까 뭐부터 해야 되는 게 이득인지 잘 모르겠어요.
그럴 때는 한 개체부터 다 끝내놓고 다른 개체 넘어가는 게 좋지. 왜냐면 방금 미나쌤이 말씀하셨다시피 한 색을 만들었을 때 또 다른 색 만들려면 팔레트 다 닦고서 조색하고 그래야 된단 말이야.
음,
그래서 한 번에 쓸 수 있는 색은 다 써주고, 그리고 그 다음 톤으로 점점 점점 넘어가서 해주고 끝내고 다른 색 만들고 이렇게 해주는 게 빠르고, 그리고 순서는 밝은 색부터.
음,
내가 저 옐로우부터 했지 막 껍데기부터 하는 친구들 없겠지 설마?
네.
어. 아무튼 그래서 알맹이 <laughs> 밝은 것부터 해주고 그 다음에 점점 고유명도가 어두운 애들로 넘어가주면 돼.
음,
그래서 내가 사과부터 한 이유도 지금 깃털이 나중에 보면 알 텐데 되게 푸른빛 돌고 초록 색깔이야. 그래서 좀 진하게 들어가거든 고유명도가. 그래서 사과를 먼저 해준 거야, 밝은 사과부터.
음, 어, 음, 꽁다리 색깔이 저는 되게 예쁜 것 같아요. 이거 뭔가 사과는 쨍해서 되게 그런 맛이 있는데 또 꼭다리는 채도가 되게 중요해가지고 좀 사과가 되게 예쁜 사과 느낌?
음. 음.
전체적인 색깔 뭐 쓰셨어요?
음, 음. 색깔은 처음에는 greenish랑 퍼머넌트 그린 살짝 섞어가지고, 근데 greenish 훨씬 많이 이렇게 해서 해주고, 그러다가 그냥 yellow ochre랑 브라운 계열로 점점점 넘어갔어.
음, 어,
아, 그리고 사과 어두운 부분 찝어줄 때, 특히 레드 개체할 때 탁해지는 친구들 많지, 중간 톤 어둠이.
네.
나는 자주색? 마젠타 계열이라고 해야 되나? 진짜 쨍한, 하, 뭐라 하지?
음,
피자두 색깔? 아무튼 되게 자주빛 도는 거. 막 너무 브라운으로 넘어가면 좀 텁텁한 느낌 들더라고.
음,
그래서 나는 좀 자주빛 도는 애들도 많이 섞어주고 바이올렛도 많이 섞어줬어.
어, 아, 보라 쪽으로 넘어가는.
음. 음.
그러면 깃털이 되게 색깔이 다양하잖아요. 그럼 그런 거에서 채색을 잘하는 법? 뭔가 색이 섞이면서 혼탁해지는 애들도 진짜 많고.
음. 음, 맞아, 맞아. 지금 저 깃털 보면 막 초록색도 들어가고 파란색도 들어가고 나중에 보라색도 조금씩 들어가거든. 그때 팁은 일단 밝은 거부터 해주는 거. 그 다음 그 다른 색깔 넘어갈 때 그 중간 톤을 잘 잡아줘야 돼. 지금 저거 보면은 내가 처음에 아마 퍼머넌트 그린에서 블루 넘어갈 때 viridian을 섞어줬을 거야.
어,
그래가지고 중간에 딱 청록색이 이쁘게 잘 만들어지게.
음,
두 번째 팁은 여러 가지 색깔 섞이면 톤이 좀 채도가 떨어지기가 쉬워. 그러니까 친구들이 생각하는 것보다 조금 더 높은 채도로 시작을 하는 게 좋아. 음.
아, 진짜 꿀팁이다.
그래서 저렇게 중간 톤 계속 잘 잡아주면서 해주고, 아, 나 이 색깔 이 색깔 섞을 거니까 예를 들어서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채색을 하는데 내 살구색이랑 이 검은색을 섞을 거야. 그래서 어, 나 여기 딱 경계니까 여기까지 살구색 칠하고 여기까지 검은색 칠해야지 이렇게 하는 것보다 살짝 이 공간 중간을 여백을 남겨주는 거야. 여기까지 살구색 칠하고 여기까지 블랙 칠하고 그 다음 이 중간을 얘와 얘에 어울리는 다른 색깔 조합해서 내가 아까 viridian 써줬듯이 그 중간중간에 살짝씩 남겨주면서 해주는 게 좋아.
어, 아, 네. 음.
그래서 저 뒤에 사과로 넘어가는 깃털 부분에다가 내가 아마 바이올렛 끝에다가 해주고 앞에다 청색 찝어준 다음에 중간에 울트라마린 같은 걸로 이렇게 해줬을 거야.
네.
그런 식으로 중간에 넉넉한 그라데이션 공간을 남겨주고 해주는 게 좋지.
어. 어. 아, 깃털도 그러면은 사과랑 똑같이 날개 결 부분을 톤 깔 때부터 좀 같이 들어가나요?
그치. 사과랑 마찬가지로 결이 살아있는 그 특징적인 애들 있잖아. 사과도 결 살아있고 깃털도 결 살아있으니까 나는 붓질할 때 평붓으로 깃털 결 따라서 해줬어. 계속. 그 결 따라서.
음. <laughs>
이렇게 해줘야 묘사도 중간중간 알아서 잘 남고 자연스러우니까. 사실 내가 평붓밖에 안 써가지고.
아, 평붓을 많이 쓰세요, 쌤은?
네. 여기서도 둥근붓 아마 마지막에 물방울 그릴 때만 쓰고 안 쓸 거예요, 아마.
음.
평붓이 좋아, 나는. 덩어리감도 잘 나고 묘사 남기기도 좋고 톤도 쫀쫀하게 잘 올라가고.
음. 아, 이제 쌤들마다 진짜 다른 것 같아요. 얼마 전에 수도꼭지 그린 다다쌤은 엄청 그, 그쵸, 다양한 붓질?
맞아, 맞아. 다양한.
이게 사람마다 맞는 게 진짜 달라가지고.
그치, 사람마다 다르지. 응, 맞아, 맞아.
아, 쌤 내일 유럽 가시잖아요.
아, 맞아.
얼마나 가시죠?
사십 일인가?
사십 일.
이월 이십일일 날 오죠.
그래서 탄탄쌤이 가시기 전에 영상을 한 지금 세 개 정도 찍고 가시는 거예요. 유럽.
이거 쪼개면 네 개죠. 음, 가서 영상 찍어오겠습니다.
네, 브이, 브이로그 찍어오세요.
박물관이랑 미술, 미술관 브이로그, 피에타, 피에타를 보러 가는, 피에타를 보러 가는 거야.
아, 저 너무 부러워요, 쌤.
너무 설레.
저건 뭐야? 저것도 깃털이에요? 저 동그라미도?
네, 무늬예요, 무늬.
어, 아, 깃털의 무늬.
음, 이제,
깃털이 완전 닦으면서 진정한 깃털이 돼가는 느낌?
음, 네, 이제 묘사를 하고 있는데 평붓으로 그 결 따라서 잘 저렇게 닦아주고, 음, 그 중간에 깃털 심 같은 게 있잖아.
뭔가 닦으면서. 아, 네네.
그걸 한번 라인을 잡아주고 그거에서부터 투시를 배열 잘 맞추면서 이렇게 착착 들어가줘야 돼. 이쁘게 이쁘게.
어,
그 다음에 사과. 사과할 때도 제가 지금 영상이어서 잘 안 보이는데 내가 실제로는 되게 조금 더 얼룩덜룩하게 닦아줄 부분 닦아주고 아니면 더 찝어줄 부분 찝어주면서 계속 점박이를 표현하고 있거든?
음, 음, 맞아.
음, 그래서 그런 작업을.
사과에 점이 많더라고요. 점이.
맞아, 맞아.
이게 관찰을 해보면 결도 결인데.
맞아요, 맞아요. 맞아. 얼룩덜룩한 그런 이상한 그런 게 원래 그런 게 되게 맛있는 건데 얼룩덜룩한 게.
맞아, 맞아.
음,
그쵸. 사과 먹고 싶다. 이게 사과는 근데 진짜 블랙까지 나오면 되게 어색할 것 같아요. 그쵸?
음, 그치. 어, 나는 또 좀,
애초에 블랙 싫어하시기도 하고.
응, 애초에 블랙 안 좋아하기도 하고. 아, 찍으라고 하면야 찍을 수 있지. 나도 고삼 때 블랙 엄청 찍었어.
아, 맞아요. 맞아요.
응, 블, 블랙 엄청 찍었어.
맞아요. 기억난다.
맞아, 맞아. 나, 맞아, 맞아.
근데 그래서 뭔가 눈에 띄었었어. 뭔가.
블랙 엄청 찍고 막 그랬어.
맞아, 맞아.
나 막 고, 고삼 때 막 둥근 붓도 잘 썼어.
맞아, 맞아.
어, 근데 그냥, 맞아, 맞아.
자기 손에 있는 대로 좀 더 맞춰가지는 것 같아요. 입시, 입시 끝난 이후로.
이제, 맞아. 입시 끝나니까 내 취향대로 점점 가니까.
입시 때는, 입시 때는 다 해야죠.
맞아. 그래서, 아, 나도 쓰라면야 둥근 붓도 쓸 수 있고 사선붓도 쓸 수 있지. 근데 나는 이제 평붓으로, 응,
저 이제 편한, 편, 자기한테 편한 걸. 그리고 시간에 쫓기는 것도 아니니까, 이제는.
맞아, 맞아.
근데 여러분은 여러 가지 붓 쓰는 게 좋아. 다다쌤이 설명한 것처럼.
맞아, 진짜.
나 따라한다고 평부만 쓰는 친구들 내가 혼냈거든. 그러지 마! 이러면서 <laughs> 그러면 쌤은 쓰잖아요. 그러면 너네도 나처럼 그릴 수 있어. <laughs> 너네도 나처럼 그리던가 이러고 약 올리고. <laughs> 그래서 학생 때는 블랙도 찍고 어? 화이트도 찍고 평붓도 쓰고 둥근붓도 쓰고 사선붓도 쓰고 이제 여러 가지 쓰고 가면서 해야지.
음.
그리고 이제 마지막에 물방울 또 그려줬어. 그래서 막 애들이 가끔 물어봐. 물을 그려도 되는지 그리면 안 되는지 모르겠대.
맞아, 맞아.
그럼 맞아 맞아.
소재 안 나왔으니까.
근데 일단 사과나 과일 같은 애들 있잖아. 그런 애들이면 그리는 거 추천하고 나뭇잎.
음.
나뭇잎도 물방울 그리는 거 완전 추천해. 그거 그린다고 해서 막 떨어뜨리거나 그러진 않아.
음.
그러고 또 막 주전자나 컵 같은 거 나올 때 있지. 유리컵 아니면 막 비커, 막 삼각 플라스크 그런 거. 그런 거 나올 때도 조금 써줘도 돼. 막 물이 콸콸콸 나온다거나 그런 거는 조금 어 그런 건 조금 그런데 지금 내가 써준 정도 있지.
맞아. 어색하지 않을 정도로. 음.
저 정도면은 교수님 음 그냥 묘사 수준이니까.
어, 묘사죠, 묘사.
그리고 왜 그러냐 그러면 과즙이라고 해. <laughs> 물 아닌 과즙.
<laughs> 맞아, 맞아.
응.
점점 마무리가 되어 가는데 사과랑 깃털처럼 저희는 항상 댓글 예의주시하면서 뭐 그릴지 항상 댓글에서 소재를 찾으니까 댓글 많이 남겨주세요.
맞아. 또 보고 싶은 소재 있으면 댓글로 열심히 남겨줘. 내가 그거 맨날 기억하고 그리고 있거든. 응, 꼭 달아주세요.
맞아요.
그럼 반드시 그립니다. <laughs>
그러면 다음 영상에서 볼까요?
안녕.
안녕!